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SD입시컨설팅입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시컨설팅 예약 접수를 시작합니다. 예약 접수 기간은 오월 일일부터 마감될 때까지인데요. 대체적으로 한 칠월 초면은 이제 마감이 되니까 그, 그 전에 이제 미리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컨설팅 일정은 이제 칠월 십이일부터 이제 구월 십이일까지예요. 그래서 칠월 달부터 이제 상담이 진행이 되니까 어, 칠월 달에 연락을 주면 좋겠구나라고 생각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또 중하위권 학생들이 조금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칠월 중순부터 상담은 진행되지만 이때 연락을 하시면 거의 마감이 될 시기예요. 그래서 미리미리 그 전에 이제 연락을 주시면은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어, 몇 등급이 상담을 받으면 좋을까요? 라고 하는데 저희가 이제 중하위권이니까 이게 삼, 사, 오 등급 요 정도가 제일, 제일, 제일 좋아요. 그래서 하면 이 등급 후반 정도부터 이제 오 등급 초반 정도까지 학생이 이제 오면은 이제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그 이 등급 이제 후반에서 삼 등급 초반 정도는 이제 국숭세단 정도를 이제 상향을 하는 거예요. 뭐, 그러니까 안전하진 않지만 여튼간에 한번 도전 한번 해보는 거죠. 삼 등급 중후반에서 사 등급 초반 학생들은 이제 인서울대학을 이제 상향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인서울대학을 상향을 하거나 이제 인가경 라인, 뭐 인천대나 뭐 가천대나 경기대나 뭐 요런 식의 대학들을 이제 소신 상향권 지원할 수 있을 것 같고, 오 등급 학생 같은 경우에는 지방 캠퍼스나 이제 지거국 요 라인에서 한번 상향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상명대 천안이나 뭐 건대 글로컬이나 이제 대략 요 정도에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고, 지거국에서 이제 강원대 아니면 전북대, 경상국립대, 제주대 대략 요 정도에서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 등급 후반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이제 뭐 기본적으로 천안권에서 뭐 백석, 호서, 이제 남서울 대략 요 정도부터 나오고, 그 위로는 이제 뭐 상지대, 뭐 관동대 막 요런 대학인데, 그러니까 오 등급 후반 학생이라고 하면은 이제 글로컬 삼십 대학에서 이제 통합 이슈가 있는 대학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강릉 원주대랑 강원대랑 통합, 그리고 교통대랑 충북대랑 통합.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의 대학들에서 뭔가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컨설팅은 이제 대면 컨설팅이랑 줌 컨설팅이 있어요. 그러니까 비용은 동일하고요. 그러니까 대면은 이제 회사에 방문해서 진행을 하는 거고, 학생 상황에 맞는 이제 대학 그 전형을 이제 추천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느 학생한테는 이제 교과가 이제 더 유리하다, 누구에게는 이제 종합이 더 유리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상향대학, 소신대학, 안전대학을 추천드릴 거예요. 어느 대학은 이번 시즌에 뭔가 이슈가 있으니까 좀 상향을 하면 좋겠다. 그리고 안전대학은, 안전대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변수가 없어야 돼요. 작년이랑 올해랑 달라진 부분이 없는 쪽에서, 그리고 학과 순위에서도 벗어나지 않는 쪽에서 뭔가 일단 잘 찾아봐야겠죠.
어, 그리고 이제 줌 컨설팅은 이제 지방에서 이제 방문하기 어려운 이제 학생을 위해서 이제 만든 컨설팅이고, 어, 많은 스케줄을 빼지 못해요. 그래서 그러니까 줌 컨설팅의 수요는 좀 많은데 저희가 이제 그 정도를 이제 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방 쪽에서 뭐 부산에서도 많이 오시고 제주도도 오시기도 하고 뭐 광주에서도 오시기도 하는데 이제 거기 이제 왔다 갔다 하고 하는 거가 이제 부담스럽잖아요. 근데 그런 학생들은 이제 줌 컨설팅을 이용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줌 컨설팅은 더, 더 그러니까 대면보다 더 빨리 마감이 된다. 왜냐면은 저희가 이거를 이제 개수를 그렇게 많이 어 뭔가 정해놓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이제 예약할 때 이제 관심 전형을 좀 말해주시면 조금 더 도움을 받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저는 교과에 조금 더 이제 관심이 있어요. 그럼 이제 교과에 조금 더 특화된 이제 컨설턴트가 상담을 할 수가 있고, 저는 이제 종합전형에 좀 더 관심이 있어요. 그럼 이제 종합전형에 좀 더 특화된 선생님이 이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저희가 논술 상담은 하진 않아요. 논술 상담이라는 거는 굳이 의미가 없어요. 그냥 학생이 논술을 잘 쓰면은 합격을 하는 거라서 굳이 돈을 내면서까지 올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저희가 이제 논술 상담, 논술 위주의 상담을 희망한다 하면은 이제 컨설팅이 어렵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드려요. 근데 작년에는 이제 여튼간에 그 상담을 하는데 논술이 가-, 논술밖에 쓸 게 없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뭔 말이냐면 뭐 내신은 내가 오 등급 정도고 여튼 모의고사가 막 삼, 사 등급 정도가 나오는데 수학이 막 이 등급이요. 그러면은 이 친구는 당연히 정시로 가야 되는 거고, 그리고 할 수 있는 거는 수리논술밖에 없죠. 그래서 작년에 이제 그런 식으로 몇 명을 추천을 했는데 그 친구들은 거의 다 합격했다고 연락이 왔어요. 막 뭐 홍익대를 합격했던 친구도 있고, 뭐 경기대를 합격했다고 연락 온 친구도 있고, 뭐 광운대를 합격했다고 연락 온 친구들도 있고, 세종대를 합격했다고 연락 온 친구도 있어요. 그래서 논술 상담은 하지 않지만 논술로 이제 솔루션을 줬던 친구들은 작년엔 거의 다 합격을 했었다. 근데 논술 위주로 저는 컨설팅을 받고 싶어요 하면 저희가 이제 진행을 하진 않습니다. 올해 변수 한번 볼게요. 올해 변수 이게 제일 커요. 이거. 그러니까 원래는 그 매년 이제 수험생들이 이제 줄어들잖아요. 매년 줄어들었는데 올해는 작년보다 사만 칠천 명이 증가해. 그러니까 이번에가 이제 황금 돼지띠 해라고 해서 이제 갑작스럽게 이제 인원이 증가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대학을 가는 게 조금 이제 작년보다 좀 치열해지겠죠. 그래서 일단 이게 제일 큰 변수일 거다. 그리고 이제 의대 정원 다시 감소했죠. 그러니까 원래대로 돌아갔고, 그 자유전공학부는 여전히 이제 있는데 이게 자유, 자유전공학부 거의 이 년 차잖아요. 그러니까 작년까지만 해도 자유전공학부가 입시 결과가 없었는데 이젠 입결이 나온 첫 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자유전공학부를 쓰면 좋을지 아니면은 다른 학과, 일반 학과를 쓰면 좋을지에 대한 판단을 한번 해볼 수 있는 이제 그런 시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자유전공학부에서도 이제 대학별로 어떤 대학에서는 자유전공학부가 입결이 가장 높은 학, 대학도 있고, 어느 대학에서는 자유전공학부가 가장 이제 아래쪽으로 이제 찍힌 대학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는 그냥 자유전공학부가 점수가 낮으면 아, 이 자유전공학부를 쓰는 게 제일 좋겠다라고 단순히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아, 이번에 이쪽에 자유전공학부가 몰릴 수도 있겠다. 그러면 오히려 어, 자유전공학부의 입결이 높은 쪽 아니면은 자유전공학부보다 좀 더 높은 학과 정도에서 이제 상향을 하는 그런 전략도 한번 세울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올해가 이제 하위권에서는 글로컬 삼십 대학이 올해, 그러니까 내년에 원래 마감을 하려고 했는데 올해로 이제 땡겨서 이제 마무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충남대랑도 이제 통합되는 대학이 나오겠죠. 충남대에서 통합 이슈가 한밭대랑 공주대 막 이런 거 있는데, 그러면 이제 내가 그런 걸 좀 미리 선점을 해서, 그리고 어, 교통대는 충북대랑 이제 통합을 하는데 교통대 같은 경우는 교과에서 열두 과목을 반영한단 말이에요. 그럼 미리 여튼간에 삼 학년 때 열심히 해가지고 뭔가 내 점수를 만들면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쓱 우회적으로 들어가는 그냥 그런 전략도 올해는 좀 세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변수는 이제 매년 나와요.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에는 서울여대가 이제 학생부 반영 방식이 바뀌었거든요. 원래 교과별 세 과목이 열두 과목에서 국수영사과의 전 과목으로 바뀌었더니 올해 이제 내신 사 등급 합격 학과들이 막 나왔잖아요. 명지대 면접 전형도 마찬가지예요. 그 명지대 면접은 이제 검정고시 학생들이 지원하는 전형이었었는데 원래 그 검정고시 만점을 받으면 이 등급 환산을 해줬는데 작년부터 이제 삼 등급 환산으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좀 내려오지 않을까 했는데 여튼간에 그 명지대 면접 전형도 삼 점대 중후반 학생들이 막 최초 합격하기도 하고 막 그런 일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런 식의 변수는 이제 매년 나오겠죠. 올해도 이제 작년과 마찬가지로 변경되는 사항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어느 대학에서는 이제 학생부 과목 수를 이제 증가한 대학, 그리고 어떤 대학은 감소한 대학, 어느 대학은 수능 최저를 강화한 대학, 어느 대학은 이제 완화한 대학, 그러니까 그 아니면 또 어떤 대학은 이제 모집 인원을 이제 증가한 대학, 감소한 대학, 이런 식으로 뭔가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학생부 반영 과목 수가 증가한 대학은 작년보다 입결이 내려갈 테니까 그런 쪽에다 상향을 하는 게 좀 좋아 보이고, 수능 최저 기준을 강화한 대학도 작년보다 이제 입결이 이제 내려갈 거니까 그런 쪽에다가 뭔가 상향 지원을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일단 학생마다 뭔가 상황들을 이제 다 달라요. 그러니까 무조건 수시로 가야 되는 학생도 있고 수시보다 정시가 유리한 학생도 있죠. 그러니까 수시 상담을 왔는데 아, 요, 너는 이제 수시보다 정시가 조금 더 유리한 것 같아. 이제 그런 학생들한테 정시 위주로 상담도 합니다. 그 누군가는 또 학종에 강점이 있는 학생이 있고 정말 학종에 강점이 하나도 없는 학생도 있고, 아까 앞서도 말했지만 논술 상담을 진행하지 않지만 누군가에겐 논술 전형을 말해야 되는 상황도 있고요. 그리고 작년에 논술 전형으로 합격도 많이 했었고, 그 학생마다 이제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학생에 맞게 가장 유리한 전형이랑 대학을 이제 추천을 드릴 거고요. 어, 컨설팅 문의는 이제 공오공칠 일삼삼오 사사칠칠 요걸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선호하는 스케줄이 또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다 선호하는 스케줄이 있어서 그쪽이 좀 빨리 마감이 돼요. 그러니까 칠월 초면은 전체적으로 마감이 되지만 뭐 주말 스케줄이나 주말에서도 이제 특정 날은 막 정말 오월 초 중순이면 그런 스케줄들은 또 미리미리 마감이 되니까 내가 주말만 된다 뭐 그런 학- 사람 그 학생들, 그리고 나는 뭐 빨간 날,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 아니면은 저게 뭔가 빨간 날 이제 요런 날만 뭔가 상담이 가능하다 하면 좀 조금 더 이제 미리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올해도 뭔가 변수가 되게 많고 여튼간에 이제 일단 제일 큰 변수는 어, 학생 수의 증가, 이게 제일 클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뭔가 뭔가 변수가 나오고 좋은 일이 생기는 대학들이 분명히 나올 테니까 컨설팅을 희망하는 학생들은 이제 미리미리 좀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